네, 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정훈입니다. 아, 혼다 코리아가 현대차 본진을 털러 왔습니다. 여기 경기도 화성의 롤링힐스 호텔인데요. 현대차가 운영하는 호텔이죠. 어, 근처에 남양연구소도 있고요. 현대차의 본거지에서 어, 혼다 파일럿 시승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혼다 파일럿 삼 세대 모델의 마이너 체인지 모델이 되겠습니다. 페이스 모델이 되길, 될 텐데요. 어, 혼다 파일럿 타고 오늘 시승을 진행하겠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의 상품성, 어느 정도의 성능을 갖고 있길래 이렇게 자신 있게 현대차의 본진을 털러 왔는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네, 파일럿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삼 열 시트에 먼저 앉아봤는데요. 자, 삼 열 시트에 앉아봤는데요. 이 정도 자세가 나옵니다. 안전띠를 체결하고 앉으면 이 정도 자세가 됩니다. 약간 좀 그 쪼그려 앉는 그런 자세가 되는데요. 무릎이 많이 올라오죠. 그래도 크게 불편하지 않게 앉을 수가 있고요. 머리 위로 충분한 공간 남겨놓고 있습니다. 시트는 이렇게 앞으로 밀어내서 승하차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당겨 앉으면 이렇게 되고요. 옆으로 컵홀더가 있고, 이렇게 하면 이제 육 대 사로 이렇게 삼 열 시트를 접을 수가 있는 거죠. 송풍구도 옆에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뒷좌석을 위한 조명, 삼 열 시트를 위한 조명 들어와 있습니다. 삼 열 시트에 이쪽 왼쪽으로는 유아용 시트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유아용 시트 하나를 장착할 수가 있고요. 베이비 시트를 하면 옆에 보호자가 같이 앉아야 되죠. 그래서 삼 열 시트에 장착할 수 있는 베이비 시트는 한 개가 됩니다. 그리고 대형 썬루프가 앞 뒤로 두 개로 분리되어서 있는데요. 이 열, 이 열 시트 위로도 대형 썬루프가 들어와 있고, 운전석 위로는 개폐가 가능한 썬루프가 들어와 있습니다. 차 바닥이 계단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이 좀 높게 되는 거죠. 일 열이 제일 낮고 그 다음 이 열이 좀 높고 삼 열은 조금 더 높은 그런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이 열 시트가 좌우로 분리되어 있어서 가운데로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죠. 워크스루가 가능합니다. 아주 정자세로 책상 의자에 앉은 듯이 이렇게 앉게 되네요. 아주 편하고요. 무릎 앞으로 주먹이 두 개 꽉 끼게, 주먹 두 개가 정확하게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남습니다. 머리 위로도 충분한 공간이 남고요. 차창은 아, 이렇게 원터치로 열리지 않고 누르고 있는 동안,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 열리는데, 오, 완전히 열립니다. 어, 남는 유리 없이 유리가, 유리창이 남지 않고 완전히 열리는데요. 이중접합 차음 유리를 사용하고 있네요. 바깥 소리가 실내로 많이 들어오지 않게 이중접합 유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햇볕 가리개도 있고요.
뭐 원터치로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그 또한 나름대로 적응해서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도어 트림에 컵 홀더, 그 밑에 수납함, 그리고 가운데도 컵 홀더가 있고요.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있어서 이렇게 헤드폰을 쓰고 어, 십 점 삼 인치 모니터를 내려서 뒷좌석을 위한 별도의 이런 엔터테인먼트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어, 안락하고 편리한 그런 뒷공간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 팔걸이도 있고요. 그리고 리모컨을 통해서 모니터를 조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유에스비나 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를 통해서 혹은 블루레이 디스크를 통해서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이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뒷좌석은 완전히 밀면 이런 정도로 뒤로 완전히 밀 수가 있고요. 그러면 공간은 더 늘어나죠. 삼 열, 삼 열의 승객이 없을 경우에는 최대한 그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앞으로 완전히 당기면 이 정도가 되네요. 역시 괜찮은데요. 무릎 앞으로 약간의 여유 공간을 갖고 있어서 뒷좌석이 좀 더 넓은 공간을 할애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뒷좌석을 위한 송풍구, 그리고 열선 시트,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네요. 그 밑으로 헤드폰을 연결해서 들을 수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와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상당히 뒷좌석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편의 장비를 잘 사용할 수 있게 여러 가지 그 개인 장비, 개인 전자 단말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많은 배려를 해 놓은 이 열 시트인 듯 보입니다. 원래 칠 인승으로 구성되어 있는 실내 공간이고요. 이 차는 이 열 시트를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칠 인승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팔 인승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현대차 팰리세이드와 같은 공간 구성을 갖고 있는 거죠. 이 열을 어, 두 개의 별, 두 개의 독립된 시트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통으로 되어 있는 어, 삼 인용 시트를 설치를 하게 되면 이, 삼, 삼 구성이 돼서 어, 팔 인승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이, 삼이 되면 칠 인승이 되겠죠. 삼 열 시트는, 아, 다만 삼 열 시트는 셋이 앉기에는 조금 좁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드는 건 사실이네요. 자, 이제 앞으로 가서 직접 운전을 하면서 시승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먼저 체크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세 바퀴 도는데요. 유격이 조금 있네요. 역시 대형 에스유브이인 만큼 어, 최소한의 유격을 확보한 것 같습니다. 내비기 버튼식 기어 레버를 적용을 하고 있고요. 구 단 변속기를 적용을 하고 있죠. 이번에 좀 더 다단 변속기를 적용을 해서 어, 부드러운 변속 그리고 강한 파워, 효율과 파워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다단 변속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먼저 오, 어, 시골 비포장길 오프로드를 좀 달려보겠습니다. 덜컹덜컹 진동이 계속적으로 올라오는데요. 서스펜션이 그렇게 하드하지 않습니다. 약간 소프트한 면이 있어서요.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런 그 오프로드에서 자잘한 충격들 잘 잡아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조향은 여유가 있고요. 자, 오르막길 힘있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있죠. 어, 어지간한 비포장은 물론이고 좀 더 하드한, 좀 더 거친 길도 여유 있게 충분히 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다만 신경을 써야 할 것은 이 차 차체 길이가 오 미터를 넘기는 큰 차체 길이가 깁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첫 번째 경유지 부근입니다.
아주 거친 길에서는 이 가운데 배가 닿는다 그러죠. 가운데가 걸려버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험한 거친 오프로드를 달릴 때에는 무척 조심해서 차를 움직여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운전자들이 다닐 수 있는 이런 보통의 길에서 그런 험한 길을 만날 일은 아마도 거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생활 속에서 어, 즐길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사륜구동 시스템으로서 좀 더 안전하고 안정된 자세로 차를 움직이는 데 의미가 있, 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정도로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아주 뭐 이 정도 길은 뭐 굳이 오프로드라기보다는 가벼운 비포장길, 시골 녹록길 정도로 어, 생각하면 되겠죠. 다만 뭐 눈이 온다거나 비가 많이 온다거나 진흙 뻘밭이 된다거나 이런 경우에도 충분히 잘 움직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한번 아주 잠깐 오프로드인 듯 아닌 듯 한 길을 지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온로드에 올라가서 마저 느껴보도록 하죠. 서스펜션의 느낌은 좀 소프트한 느낌이 있죠. 노면의 굴곡을 따라서 움직일 때 차체가 거기에 맞춰서 약간의 어떤 그 쿠션을 느끼게 됩니다. 과속방지턱은 뭐, 어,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 있고요. 잔진동을 느끼기는 힘듭니다.
차체의 강성을 많이 높였고요. 차세대 에이스바디를 적용을 했다고 하죠. 안전성이 좀 더 강화됐고, 미국의 아이아이에이치에스 어, 고속도로 보험안전협회에서 평가한 충돌안전 테스트에서 top safety pick, 그러니까 최고 수준의 안전성을 가진 차로 평가를 받은 바 있습니다. 오, 오, 가속 제법 힘을 쓰는데요. 거침없이 달려갑니다. 엔진 사운드는 좀 들리는 듯 하고요. 주행 모드는 normal, snow, mud, sand, 어, 이른바 terrain gear, 어, 지형 반응 시스템 정도가 될 테고요. 아이씨, 뒤 차들이 너무 많이 온다. 자, 갑니다. Paddle shift를 이용을 해서 아주 편하게 수동 변속을 할 수가 있어서 좋은데요. 고속도로 인터체인지인데요. 코너를 좀 힘있게 올라가 봅니다. 차체가 높이가 있어서 아무래도 좀 부담스럽기는 한데 믿고 좀 과감하게 몰아붙이면 잘 따라옵니다. 아, 차선을 넘어가지 않고 잘 버티면서 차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엘카스 제법 강하게 조향에 개입하는 거 느낄 수 있습니다. 코너가 제법 깊은데요. 큰 코너인데도 어, 많이 꺾여 들어가는 코너인데도 조향을 잘 유지하고 조향에 개입하면서 어, 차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차가 끼어드는 순간 제동을 하죠. 속도 조절을 스스로 잘 하고 있고요. 이 정도라고 한다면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완전히 믿고 어, 운전을 맡기기보다는 서포트를 받으면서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 정도로 활용하는 게 좋지 싶습니다. 완전히 믿고 맡기기에는 아직은 좀 여러 가지 보완해야 될 점들이 많이 있죠. 그냥 운전이 조금 서툰 드라이버라고 하더라도 혼다 센싱에 의지해서 조금씩 조금씩 놓치는 부분 보완을 받으면서 운전을 하면 좀 더 편하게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사륜구동 토크를 보면 앞바퀴 굴림 기반으로 움직이네요. 쭉 가속을 하면 뒷바퀴가 밀어주는 게 실시간으로 보이죠. 팔, 구십 정도의 속도 아주 편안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어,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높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운전석 그 시트가 높아서 상당히 멀리 시야가 보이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어, 높이가 주는 음, 불안정함 정도 살짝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시속 백 킬로미터를 마크를 했고요. 자, 구 단의 변속기가 가 있죠. 지금 약 천오백 전후에서 알피엠이 움직이고 있고요. 자, 팔, 어? 구, 구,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어, 삼 단까지 내려가네요. 오천 한 칠팔백 정도까지 알피엠을 사용 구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좀 더 강하게 몰아붙일 수도 있을 테고요. 아주 편안하게 릴렉스하게 움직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좌우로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죠. 어, 이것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앞뒤 차간거리는, 앞뒤 차간거리는 하나, 둘, 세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차로 유지 이렇게 활성화시키면 구분기를 따라서 차가 스스로 조향을 하고 가고 있고요. 에, Adaptive Cruise Control과 Lane Keeping Assist를 기반으로 해서 어, 작동한 혼다 센싱인데요. 이제 blind spot monitoring 그리고 후측방 경보까지 이 기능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좀 더 어, 완벽하게, 좀 더 완전에 가깝게, 좀 더 안전하게 에, 기능이 작동을 하는 거죠. 자, 스포츠 모드를 택하고 좀 달려보겠습니다. 어, 브이식스 삼 점 오 아이브이텍 엔진인데요. 어, 사륜구동을 적용을 해서 연비는 팔 점 사, 아, 리터당 팔 점 사 킬로미터를 갑니다. 차체의 크기와 배기량을 감안하면 뭐 이 정도 연비면 합당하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요? 조금 기대에 못 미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대배기량의 사륜구동까지 올라간 엔진임을 감안을 하면 이 정도 연비는 어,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차 핸들링 보조 시스템 갖추고 있는데 코너에서 일종의 torque vectoring과 같은 기능을 합니다. 아, 돌아가는 안쪽 바퀴에 살짝 제동을 가해줘서 좀 더 부드럽고 확실하게 코너링을 할 수 있게 보조해주는 그런 타력주행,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서 어, 타력주행을 할 때에는 육 기통 중에 일부 실린더가 비활성화되죠. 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훨-, 어, 훨씬 더 연비를 좋게 하기 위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엔진을 제어하는 거죠. 바로 아이브이텍 엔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서스펜션이 앞에는 맥퍼슨 strut, 뒤에는 multi-link trailing arm 방식이어서 어, 차체를 잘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어, 차체 또 노면의 흔들림, 노면의 굴곡을 따라서 흔들리는 차체의 흔들림을 너무 과하지 않게 잘 컨트롤 해주고 있는 거죠. 전체적인 어떤 서스펜션의 느낌, 승차감은 조금 살짝 부드러운 그런 느낌을 주네요. 독일 차들의 어떤 그 딱딱하고 하드한 서스펜션에 익숙하신 분이라고 한다면 이 차는 조금 소프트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오프로드 주행까지 감안을 한다면 그런 부분이 좀 더 합리적이겠죠. 오프로드에서 아주 딱딱한 서스펜션이 주는 피로감은 느껴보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상당히 이 피곤하고, 어, 때로는 짜증나는 그런 반응일 수가 있겠는데요. 오프로드 주행을 감안한 서스펜션 세팅이라고 한다면 살짝, 아, 서스펜션이 좀 포용할 수 있는 폭이 있고요. 좀 더 부드러운 편이 오프로드 주행할 때는 좋겠습니다. 물론 이런 on-road 주행할 때도 그런 소프트함이 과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편안한 승차감으로 다가올 수 있고요. 스티어링 휠에서 느껴지는 약간의 유격 역시 같은 차원에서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프로드에 올라서서 아주 타이트한 조향비, 예, 스티어링 휠이 아주 타이트하게 작동을 하면 그 또한 상당히 스트레스를 주는 요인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약간의 여유 있는 조향비, 그리고 어, 부드러운 차체의 반응, 역시 좋은 승차감과 오프로드에서의 좀 더 나은 거동을 위해서 어, 의도적으로 세팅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가족용 에스유브이로 이 차를 쓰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이른바 이 차의 캐치프레이즈도 어, good daddy를 위한 SUV, 좋은, 좋은 아빠, 가족을 위해서 늘 배려하고 애쓰는 좋은 아빠를 위한 에스유브이라는 컨셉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뒤에 타고 편안하게 움직이는 그런 차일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뒤에 아이들 채워, 태웠을 때 주행 중에 아무래도 주행 소음이 같이 섞이면 좀 시끄러울 수가 있겠죠. 예, 실제로 그렇게 시끄럽진 않겠습니다만 뒷좌석에 있는 애한테 통화를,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소리를 좀 높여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캐빈 토크 기능이 있는데요. 캐빈 토크를 이용을 하면 마이크가 켜졌죠. 어, 뒷좌석과 이렇게 마이크를 통해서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터치 방식으로 작동하는 내비게이션 모니터는 아주 편하게 바로바로 반응을 합니다. 아주 많은 기능들이 들어와 있고요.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연동을 해서 휴대기기와 연결해서 많은 기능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에 대응을 하고요. 안드로이드와는, 안드로이드 시스템과는 아직은 호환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겠죠. 하지만 이 차 Made in America, 미국에서 만든 차죠. 미국 차라고 봐도 어, 무방합니다. 미국 차인 만큼 애플 카플레이에 좀 더 어, 먼저 대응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미국에도 안드로이드 쓰는 사람들 많을 텐데 말이죠. 안드로이드 시스템 빨리 접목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식 기어 레버를 적용을 하고 있어서 이쪽 센터 터널 주변의 공간이 아주 여유롭죠. 그리고 그 밑으로도 아주 큰 대형 콘솔 박스를 가지고 있어서 뭐 핸드백을 넣어 놓는다거나 타블렛 피씨 정도 충분히 들어갈 만큼 넓은 센터 콘솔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스포츠 모드로 차 속도를 쭉 끌어올려 봅니다. 차체에 부딪히는 바람 소리가 어느 정도 들리는데요. 어, 속도에 비하면 그렇게 시끄럽다라고 느끼기에는 힘든 수준입니다. 하지만 뒷좌석에는 이보다 조금 더 소음 수준이 좀 더 높고요. 가속을 할 때 충분한 힘이 느껴집니다만 동시에 차체의 무게감도 함께 다가오네요. 상당히 묵직한 그런 가속감 같이 느껴집니다. 공차 중량은 천구백육십오 킬로그램이 됩니다. 거의 뭐 이 톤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런 만만치 않은 무게감이 오히려 고속주행을 할 때 쫙 그 도로를 꽉 내리 누르는 그런 기분 좋은 느낌으로 다가오기도 하고요. 고속에서도 거침없이 가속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의외로 고속에서 어떤 차체의 떨림, 흔들림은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사륜구동과 차체의 무게감이 같이 어우러져서 상당히 안정감이, 안정적인 주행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가속 페달은 끝까지 밟아도 저항이 없고요. 저항 없이 끝까지 밋밋하게 밟힙니다. 자, 차들이 많아서요. 뭐 어떻게 제대로 속도를 마음껏 내보기는 좀 힘든 상황이네요. 자, 좀 가까이 다가보는데 아, 브레이크를 밟아라 라는 얘기가 나오죠. 경고등이 뜹니다. 마지막 스퍼트 달려라! 이렇게 노멀 모드에서도 충분히 잘 달리고요. 자, 스포츠 모드를 하면 조, 조금 더 강한 느낌이 오기는 합니다만, 아, 스포츠와 노멀 모드의 사이가, 차이가 그렇게 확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아주 약간의 변화 정도로 얘기할 수 있을 듯 하고요. 굳이 주행 모드를 바꾸지 않더라도 가속 페달을 좀 더 밟으면 충분히 스포츠 모드를 스포츠 모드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나 싶고요. 또한 가속 페달을 어, 떼면 충분히 어떤 그 연비를 아낄 수 있는 그런 모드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굳이 주행 모드 버튼을 통해서 변화를 주지 않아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자, 도로에서 올라오는 이런 그 자잘한 그 공진음, 멀리서 들려오는 소리처럼 실내로 파고드는 면은 있네요. 자, 오디오 에프엠 구십칠 점 칠.
싸움한 옥수수도 안 줘. 진열만 해놓는다고 커피 조각을 버는데 굳이 변명을 하자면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 풀 메이크업 할
자, 이렇게 음성 명령을 통해서 어, 기기를 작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에프엠, 뭐 유에스비, My Honda Music, 뭐 이런 정도의 명령들을 할 수가 있네요. 여기로 나가나? 어쨌든 음령, 음성 명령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어, 운전하는 중에 편하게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팰리세이드와 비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솔린 엔진 기반으로 한다면 약 백만 원, 아, 천만 원 정도 이 차가 비싸죠. 파일럿이 천만 원 정도 비싸고, 어, 디젤 엔진을 적용한 모델과 비교하면 그 차이는 조금 줄어들긴 합니다만, 어쨌든 약 천만 원 차이라고 봤을 때 그 정도의 어떤 그 가치가 더 있는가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좀 의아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혼다 측에서는 오랜 세월, 한 이십 년 됐죠, 이 차 개발된 지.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삼 세대 모델이 출시를 했고, 이제 삼 세대 모델의 마이너 체인지인데요, 페이스리프트 모델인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오랜 세월을 두고 쌓아놓은 대형 에스유브이에 대한 노하우, 그리고 미국 아이아이에이치에스 고속도로 안전협회가 실시하는 충돌 테스트에서 최고 등급으로 인정을 받았던 부분, 이런 부분들을 보면 적어도 안전성에서는 한 수 위 혹은 최고 수준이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고요. 역시 패밀리 에스유브이라고 한다면 그런 안전성이 무시할 수는 없겠죠. 좀 더 안전한 차를 산다면 팰리세이드보다 이 차가 더 안전하냐에 대해서는 팰리세이드의 그 안전등급이 나와봐야 알겠습니다만, 적어도 최고 수준의 안전을 획득한 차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패밀리 에스유브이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안전을 감안을 해야 될 테고, 그런 면에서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단도직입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애플 카플레이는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안드로이드 오토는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죠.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안드로이드 시스템을 쓰는 소비자들도 아주 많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계기판의 영문 안내는 하루빨리 한글화 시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국 소비자에 대한 기본적인 아주 최소한의 예의 아닐까 싶은데요. 이런 부분은 조금 무성의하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 아주 한국에서도 이제 월간 백 대 이상 판매하는 차인데 이렇게 미국에서 가져온 그대로 계기판 안내를 하는 것은 좀 무성의해 보이죠. 한글화를 빨리 진행해야 되겠습니다. 여유 있는 공간, 그리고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잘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 안전성에서는 객관적인 평가를 거쳤다라는 점, 이 차의 어떤 그 강점, 매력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약간 묵직한 가속감임에도 불구하고 어, 탄력을 이어나가는 느낌은 아주 빠릅니다. 헤비급 복서가 아주 빨리 달리는 그런 느낌인 거죠. 덩치 큰 스프린터의 느낌인 거죠. 자, 혼다 파일럿 가격이 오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엘리트 트림이 있죠. 파일럿 엘리트는 오천구백오십만 원이고요. 그래서 오천만 원대에서, 그러니까 육천만 원 미만에서 구입할 수 있는 수입 대형 에스유브이라는 점에서 이 차의 매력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full size SUV 치고 어, 비싼 차가 아니죠. 좀 더 대중적인 기반을 가진 합리적인 가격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어떤 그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지향하고 있는 부분이 이 차체 구석구석에서 잘 느껴지고요. 팰리세이드와 비교하지 않을 수가 없죠. 묘하게 이제 출시 시기가 겹쳤고요. 게다가 출시 장소를, 기자단 시승회 장소를 화성시에 있는 롤링힐스 호텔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 현대자동차 그룹이 운영하는 호텔이죠. 현대차 그룹에서 아무래도 남양연구소, 화성공장 주변에 이런 편의시설이 없다 보니까 현대자동차가 자체 수요를 소화하기 위해서 만든 호텔인데, 그 호텔에서 혼다가 이 차의 출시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현대, 어, 현대의 본진을 털겠다? 설마 그런 의지는 아니었겠죠. 아니었겠지만 그래도 왜 굳이 거기를 선택했는지는 사실 의문입니다. 아마도 그 펠리, 팰리세이드 출시와 맞춰서 같이 어떤 그, 그 화제에 같이 편승하는 그런 전략을 펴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의도적으로 팰리세이드에 맞불을 놓는 그런 작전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나쁘지 않죠. 이렇게 장이 설 때, 물 들어올 때 같이 노젓는 거죠. 식당들이 그 하나 있으면 장사가 잘 될 것 같지만 역시 경쟁하는 식당들이 여러 개 모여 있으면 와글와글 되고 사람들이 더 모이는 그 원리, 그런 현상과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들이 이렇게 속속 시장에 진입할 때 사람들의 관심을 좀 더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서로 이왕 사는 김에 조금씩 더 비교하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을 테니까 말이죠. 자, 이렇게 롤링힐스 호텔로 들어와서 이제 시승이 끝납니다. 오늘 시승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Autodiary 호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로백 한번 해보죠. 자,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어우, 처음서부터 아주 발진가속이 제법 센데요. 아, 제법 강하게 몰아치는 초반 발진가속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